우리 친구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1장 12절 말씀이에요. 목사님이 읽어줄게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창세기 1장 12절 말씀. 아멘. 얘들아, 얘들아, 안녕. 히히히히. 잘 지내고 있니? 오늘은 주일이야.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지. 근데 오늘 목사님 말씀 듣기 전에 내가 퀴즈 내볼게. 잘 봐봐. 짜자잔. 얘들아, 이건 무슨 나무일까? 잘 봐봐. 오, 맞았어. 바로 포도나무야. 너네 너무 잘한다. 그렇다면 이건 무슨 꽃일까? 호호호호호. 바로바로 튤립이지. 너넨 아직 튤립은 잘 모르지? 이게 바로 튤립이라는 꽃이야. 자, 그렇다면 짜자잔. 이번엔 이 채소는 뭘까? 바로 너네가 먹어본 적 있는 고구마지, 고구마. 그렇다면 짜자잔! 니네가 먹어본 적 있는 이건 뭘까? 바로바로 당근! 너네 너무너무 잘 맞췄어. 그런데 오늘 이렇게 내가 보여준 것들이 누가 만드신 것인지 알고 있니? 오늘 목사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누가 이 세상에 저런 것들을 만들었는지 잘 들어보자. 그럼 난 갈게. 빠이빠이. 우리 친구들, 여길 볼까요? 하나님께서 물이 위와 아래로 나뉘어라 해서 물이 송글송글송글송글 위로 올라가서 하늘 위에 구름이 생겼어요. 그리고 또 물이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바다가 생겼지요.
그리고 물을 한 곳으로 모이게 해서 이렇게 파도 치는 바다가 생기고 한 곳으로 모이게 하니까 땅이 드러났어요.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만드셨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땅을 만드시고 이러고 끝 하셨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땅에는 풀과 씨를 맺는 채소와 그리고 열매를 맺는 나무를 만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땅에 진짜로 생겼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짜자잔! 연두색 풀이 쏙쏙, 그리고 초록색 풀도 쑥쑥 풀이 생겼어요. 그리고 아까 뽀로로가 보여줬던 이 꽃, 튤립, 향기로운 튤립도 생기고, 또 우리 친구들 이 꽃 알아요? 목사님이 이 꽃 진짜 좋아해요. 바로바로 키가 엄청 큰 해바라기 꽃, 해바라기 꽃들도 생겼어요. 그리고 씨를 맺는 채소, 짠! 바로바로 우리 눈이 좋아지게 하는 당근. 그리고 우리가 맛있게 먹는 고구마가 주렁주렁. 그리고 동글동글. 이 채소는 뭘까요? 맞아요. 감자예요. 감자. 감자도 이렇게 생겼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긴 거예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이게 뭔지 알지요? 이게 뭐예요? 짠! 사과나무에 사과가 주렁주렁 열렸대요. 그리고 이건 무슨 나무일까? 맞았어요. 포도나무에 포도가 송글송글 엄청 많이 생겼어요. 우리 친구들, 이 모든 것들, 식물들이, 땅에 나는 식물들, 또 아까 말했던 하늘 위의 구름, 하늘, 또 땅, 그리고 아까 말했던 바다, 이 모든 것들을 누가 만드셨다고요? 하나님께서 만드셨다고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까요? 안 될까요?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들어주셔서, 식물들을 만들어주셔서 우리 냠냠냠 냠냠냠 맛있게 과일도 먹을 수 있지요. 그리고 이런 채소들도 먹고 튼튼해질 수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만들어준 이 세상에 감사할 수 있나요? 아주 아주 훌륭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또 한 주 동안도 식물들을 보면서 우와, 이것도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거구나 생각하면서 감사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기도할게요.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하나님께서 하늘을 만드시고 또 구름도 만드시고 땅과 바다도 만드시고 그리고 땅에 나는 모든 식물들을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야기를 들었어요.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해요. 우리가 한 주 동안도 이 식물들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 더 감사할 수 있는 한 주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